자, 이 찬양, 찬송 주님 앞에 드리고 난 다음에 우리 김선종 목사님이 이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겠습니다. 예, 같이 이 찬양 부르고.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 이기네. 믿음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은혜가 아니면 한순간도 주님 소망이 없는 우리 인생 지금까지 붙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 우리의 호흡도 주님의 것이고 우리의 생명도 주님의 것입니다.
아멘.
주님, 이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 알 수 없는 그 모든 여정 가운데 인생의 한 걸음 한 걸음 가운데 운전할 때에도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할 때에도 하나님 지켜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가 그 은혜 헛되이 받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당연하게 생각하고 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그렇게 주님 살려주셔서 사명 감동하라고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오늘 또 이 자리에 함께 모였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낮아져서 우리를 그렇게 섬겨주셨던 것처럼 소외된 아버지 천대받는 그들을 찾아가서 하나님 죄인과 세리와 죄인들 친구가 되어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자기가 갖고 부족하고 그렇지만 주님의 그 주님 이름으로 하나님 주님 우리가 받은 그 사랑 주님 돌려주길 원합니다.
아멘.
복음의 빚진 자가 되어서 오늘도 주님 거리에 있는 분들 또 주님 좁은 방에 있는 분들 한 분 한 분 찾아뵈면서 작은 정성을 드리고 그분들을 위해서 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그들이 주님 이 땅에 보여지는 것, 주님 먹고 마시고 쓸 것, 입을 것 이런 거 주님 염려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더 생명 되시는 주님 영생의 주님 주님 전부가 되시는 그 주님을 소망으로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네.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하는 이 일이 주님 단순히 그들의 필요만 전해주는 것 아니라 주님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주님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에 주님 일하여 주시고 주님 그들도 동일하게 우리와 같이 주님 영원한 주님 생명을 주님 선물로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고 하셨습니다. 기록된 바 오직 나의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아멘.
그렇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아멘.
주님 믿는 자들은 하나님이 계신 것과 하나님께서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이 시간도 우리에게 그 믿음 주셔서 흘러 떠내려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거친 세상 어떠하든지 주님 좌우를 분별하며 주님 살지 못하는 진리를 주님 거슬려 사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는 주님 오직 진리의 말씀 따라서 주님 우리가 결코 좌우로 치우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무엇보다 사역하는 우리 귀한 손목사님을 비롯해서 사역자들 한 분 한 분 영육간에 강건함 주시고 지켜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건강 주셔서 끝까지 사명 잘 감당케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또 오늘 주님 이곳에서 또 주님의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두세 사람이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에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말씀 붙잡고 우리 함께 하였사오니 주님 이 시간 좌정하여 주시고 주님 영광 받아주시고 주님 말씀 대언하는 우리 목사님 주님 붙들어 주셔서 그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영육이 힘을 얻는 주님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우리 특별히 오늘 김목순 우리 어머니 건강 주셔서 주님 남은 생 정말 주님 영광 위해서 주님 증거하며 살아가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것 주님께 의탁합니다.
아멘.
주님 이 장소를 지금까지 사용해 주셨는데 또 저희가 교회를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주님 교회 공동체를 주님 또 속히 또 예비하여 주시어 좋은 장소에 하나님 우리가 예배할 수 있는 주님 적당한 장소도 주님 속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것 주님께 의탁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10장 17절 말씀. 로마서 10장 17절 말씀.
Romans 10, chapter 10.
Rome chapter 10 verse 17. 로마서 어머니 그냥 제가 읽을 때 다 잘 들어보시면 돼요.
자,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한번 읽겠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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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이 말씀 가지고 믿음에 대해서 오늘 믿으면 이기네, 믿으면 믿음이 이기네, 온 세상 이기네, 이제 믿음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찬양을 했는데요. 또 오늘 이 말씀 또 믿음에 대해서 좀 이렇게 며칠 전부터 이렇게 믿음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묵상해 보았던 것을 좀 나누어 보려고 해요. 이 성경이 구약과 신약이 있고 성경 전체에 이 가르침이 있는데, 제가 이게 성경 전체의 가르침이 이게 뭔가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얘기하라면은 뭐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은 저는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사람으로는 할 수 없는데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는 것. 예, 사람으로는 할 수 없지만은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다. 이게 이 성경의 전체 제목이 될 수도 있겠다. 이게 율법과 복음의 차이가 뭐냐? 율법과 복음의 차이도 간단한 것 같아요. 율법을 통해서 들려요? 예. <laughs> 율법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뭐냐니까 사람으로서는 안 된다는 거. 사람의 열심과 최선과 노력이 그것으로 안 된다는 거. 그것이 결론 나야 된다는 거. 결국은 인간에게서 나올 수 있는 그 어떤 최선과 열심도 그것으로는 해답이 없다는 거. 그래서 로마서 7장에 보면 그러잖아요. 내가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사도 바울만큼이나 율법을 가지고 철저하게 살려고 한 사람 아마 없을 거예요. 사도 바울 그렇게 열심히 율법을 가지고 지키려고 했고 노력했고 최선을 다해서 살았지만은, 그러나 사도 바울의 마지막 어떤 그 고백이 뭐냐니까요. 간단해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요. 사람으로서는 안 된다. 사실 그 종교개혁을 일으켜 16세기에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마틴 루터나 깔뱅 같은 사람들도 그래요. 그 사람들이 이신칭의를 깨달았던 중요한 이유가 뭐냐니까요. 그 사람들은 정말 해보려고 했어요. 이 육체를 가지고 이 인간의 노력과 최선을 가지고 정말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최선을 다했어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walking hospital이라고 할 정도로, 걸어다니는 병원이라 할 정도로 금식도 많이 했고 정말 인간의 최선의 노력을 다 기울였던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결국 깨달았는 게 뭐냐니까 나로서는 안 된다는 거. 나로서는 할 수 없다. 나는 인간은 이게 아무 소망 없다. 이게 더 이상 할 수 없다. 그런데 소망이 있다.
그거는 우리에게 있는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는 하나님은 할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 그것을 이제 깨달았던 거죠. 이게 율법도 그렇고 복음도 그렇고 신약도 구약도 그렇고요. 전체에서 끊임없이 얘기하고 있는 것이 뭐냐니까요. 인간은 안 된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그래요. 되는 줄로 착각하고 있어요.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뭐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내 안에 뭔 선한 것이 있을 것 같고 내가 뭔가 내가 주관하고 내가 왕이 되어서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내 최선과 노력이 뭔가 이 열매를 맺을 것 같은 그런 착각 속에 항상 사람들이 살아가요. 심지어는 신앙생활도 그렇게 함으로써 뭔가 얻을 수 있는 것 같이 생각하고 있어요. 내가 안 해서 그렇지 내가 하면 잘할 수 있을 거야. 이런 생각을 실은 제가 했거든요. 아니 나는 이렇게 잘할 수 있을 걸로 생각했어요. 부부 생활도 잘하고 이렇게 했는데 우리 마마님 부부 생활도 이렇게 내가 할 수 없는 거더라고요. 내가 잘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잘하기는 뭘 잘해. 이게 그냥 그야말로 가장 기본적인 생활조차도 내가 할 수 없는 존재라는 거를 깨닫고, 아, 나에게 인간에게 소망이 없다라는 것이 빨리 깨달아지고 깨달아지면 그 사람은 천국에 가까운 <laughs> 사람이에요. 예? 아직까지도 내게 뭔가 소망이 있고 나에게 뭔가 여지가 있고 또한 이 세상에 뭔 여지를 가지고 있다. 어떤 인간의 어떤 그런 가능성. 그래서 인간의 모든 그 교육의 그 목적이 뭔가요? 자아 실현이잖아요. 우리의 자아를 실현하고 그리고 우리 인간의 우수성을 드러내는 것. 그죠? 그 니체 초인사상도 그런 거거든요. 인간의 우수성, 인간의 우월함. 그리고 인간이 할 수 있다. 너는 할 수 있어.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잘 이렇게 드러내고 적극적 사고 긍정적인 뭐죠? 삶인가? 어떤 그런 거로 인간에게 소망이 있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인간에게 소망을 주려고 하는 이런 것들이 많은데요. 솔직히 얘기하면요, 그거는 복음하고 성경하고 전혀 다른 가르침이에요. 성경적인 가르침, 복음적인 가르침은 철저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했고요. 인간에게는 소망이 없고 사람으로는 안 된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인간이 할 수 없기 때문에, 인간이 해낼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창세 전부터 그 창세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그 여자의 후손, 끊임없이 메시아 사상, 메시아를 얘기한 것은요, 다른 게 아니에요. 인간이 할 수 없기 때문에, 인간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메시아를 주신 거고, 인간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의여야 된다라는 거, 여기밖에 소망이 없다라는 거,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왔다. 십자가를 지셨다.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 그 얘기는요, 인간에게는 전혀 소망이 없고, 그런데 그 소망의 길을 열어놓았는데 그 소망의 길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다 하는 거죠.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죠. 이게 깨달아져야 되는데 이게 이토록 깨닫기가 어려운지 모르겠어요. 신앙생활을 하면 이걸 어떻게 적응해야 되는지를 몰라. 어떻게 내가 정말 믿음으로 사는 것이 무엇이고 어떻게 믿음으로 사는지를 몰라요. 여전히 나의 최선과 열심으로 하다가 좌절하고 난 다음에, 그러고 난 다음에 안 되는갑다, 뭐 이상한 이렇게 자기 끊임없이 율법의 삶 속에서 머물러 있으면서 내가 지금 믿음으로 사는 것인지 뭐 율법으로 사는 것이 나의 최선과 노력으로 사는 것인지 이게 혼동이 되어가지고 뭐가 믿음으로 사는 것이고 뭐가 내 최선으로 사는 것인지 이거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제가 볼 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저도 그런 혼동 속에 있을 때가 참 많고. 근데 딱 일단은 결론이 나야 돼요. 일단은 그렇게 못 살더라도 결론 나야 되는 거 뭐냐? 나에게는 소망이 없다. 사람으로는 안 된다. 그러나 하나님으로는 다 하실 수 있다. 그래서 믿음은 어디서 나온다니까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라고 했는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라는 것은 그리스도가 주어가 될 수도 있고 목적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말씀이 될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 될 수가 있어요. 이건 뭐냐? 성경은 뭐에 대해서 얘기하는 얘기입니까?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죠. 그죠? 모세 율법과 선지자들과 이 시편과 할 것 없이 구약에 나오는 그 모든 말씀은 나에 대해서 한 말씀이다. 다른 말로 하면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 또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은 성경의 진리고 성경의 핵심이에요. 이건 십자가의 복음, 십자가의 말씀이죠. 그 말씀이 들려져야 돼요. 이 성경을 듣는데 수많은 바리새인들이 있었고 사두개인들이 있고 대제사장들이 있었지만 정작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을 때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봤나요? 그분의 말씀을 알아봤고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걸 알아봤나요? 아니요. 대적하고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거절했어요. 동일하거든요. 오늘날에도 우리가 들어야 될 유일한, 우리가 보아야 되고 우리가 깨달아야 될 유일한 것이 뭐냐는 거예요. 성경에서 뭘 찾아야 돼요? 성경에서 내게 복받는 거, 내게 좋은 거, 그거 아니죠. 성경에서 찾아야 될 유일한 것이 있다면요, 그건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성경에서 들려지고 깨달아지고 알아져야만이 되는 거예요. 그 안에 다 있어요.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구약 전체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말씀하시고 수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보내시면서 말씀하셨던 그 최종적인 코어, 핵심이 뭐냐 하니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그리고 십자가의 복음이었어요.
그 십자가의 복음, 그것이 들려질 때에, 그것이 들려질 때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그리고 예수님 그 십자가의 복음을 완성, 예수 그리스도가 오면서 뭐가 됐습니까? 완성이 되어졌어요. 주님이 다 이루어 주셨어요. 십자가상에서 다 완성하시고 다 이루어 주셨어요. 더 이상 이룰 것이 없습니다. 주님이 완성하셨어요. 하나님 편에서 우리 인간들을 위한 모든 것들을 다 이루셨죠. 그러면은 우리 인간이 이루어야 될 것이 있나요? 인간이 뭐 해야 될 게 있을까요? 하나님이 다 이루셨는데, 아유, 하나님 좀 뭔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좀 뭔가 이렇게 도와줘야 되겠어요. 내가 뭔가 좀 나의 노력과 열심과 최선으로 하나님을 좀 도와줘야 되겠어요. 라고 하는 것이 있을까요? 있나요? 아니, 하나님이 다 이루셨는데 뭐 인간이 뭘 그게 갖다 붙일 게 뭐가 있나요? 복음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완성했다는 것은 다른 의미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위해서 하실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다 이루셨다는 거고 다 완성하셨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우리 하나님이 다 이루시고 완벽하게 다 완성하셨다면은 그 하나님이, 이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날아가는 새도 하나님 명령 없이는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닫아보면 열자가 없는 그 완전하신 하나님이 다 이루셨다면은 그게 뭐가 더 필요한가요? 실은 필요한 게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면 충분하고 예수 그리스도면 다 한 거예요, 실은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했다면 그거로 충분한 거예요. 더 이상 필요한 게 없어요.
아멘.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요? 그러면 그때 참된 안식이 되어지는 거고 참된 누림이 되어지는 거고 그때는 더 이상 다른 필요가 없어지는 거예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전부인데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해놓으신 그 모든 것들이 다라고 얘기하시고 그 전부인 예수 그리스도가 들려지고 그 복음이 들려지고 그것이 믿겨진다면은 그러면요 사실 모든 것은 끝났습니다. 이게 왜 우리 속에요 걱정이 일어나고 근심이 일어나고 우리 속에 왜 다른 잡다한 것들이 생각이 일어나고 여지들이 일어나냐? 실은요 하나님을 믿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그토록 믿지 않고 악심과 악심을 하면서 끝까지 하나님을 거절하면서 하나님이 마련해 놓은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던 이유는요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믿지 않는 이유예요. 믿지 않아요. 말은 믿는다고 하지만은 정말 믿지 않아요. 말하는 것도 들어보면 금방 알 수 있어요.
믿지 않는 말을 툭툭툭툭 해요. 하나님이 전부고 하나님이 다 완전하신 하나님이 다 이루어주신 그 하나님을 믿는데 그게 무슨 불만이 있을 수 있고 그 안에 무슨 고민이 있을 수 있고 그 안에 무슨 다른 것이 있을 수 있나요?
방 사람한테 물어보지도 않지.
다른 것이 있을 수 없죠. 밖에 뭐 장난치고 있어요? 밖에 들려요?
예.
정말 잘 듣고 있어요?
예, 전 잘 들었습니다.
선왕형제 어디 갔어요?
아, 일 때문에 먼저 갔어요.
아니 예배 때 일대를 딴 데 가면 어떡해? 큰일 났네.
아, 볼일 있어서 먼저 갔어요.
예. 하여튼 최우선순위는 예배여야 돼요. 말씀이어야 되고, 말씀이 우리 삶 속에서 우리 생각을 고치지 못하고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봉사들이 우리의 최선과 노력이 되어버리고 우리의 의가 되어지고 우리의 열심이 되어지면은 그 집단 망하는 집단이에요. 별거 아니에요. 누구나 다 다른 사람 할 수 있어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유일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믿는 자가 그리스도인이고, 그 복음 때문에 누리는 자가 그리스도인이고, 그 복음 때문에 감사할 수 있고 누릴 수 있고 그것 때문에 완전해질 수 있고 그것으로 인해서 봉사할 수 있고, 그게 그리스도인이에요. 봉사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물론 그 사람들에게 필요가 있어서 그 필요를 채워주는 것이지만 그거는 부차적인 그 일이에요. 믿음이 전부가 되지 못하고, 믿음이 나의 열매가 되지 못하고, 믿음 가운데에서 봉사가 나오지 못하면은 실은 그것은 가짜예요. 그러다가 망한 것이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그것이 자기의 의가 되어지고 자기의 열심이 되어지고 자기의 것이 인간의 것이 되어지고 뭐 이럭저럭 뭐 이렇게 봉사하니까 거기에서 자기의 명분을 찾게 되어지고 자기의 어떤 그 다 인간 것이지, 인간 것이 뭐 그 소망이 있어요? 그 인간 것 오래 갈 것 같아요? 인간의 것 오래 못 가요. 다 박살나요. 다 무너지게 되어 있고, 인간의 것 세우는 것이 바벨탑이고 인간 것이 세워져서도 안 되는 것이 그 그리스도인 것이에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프레이포유에 대해서 정말 그 감사하게 되어지고 많은 그 봉사자가 있어지지만요, 이럴 때가 더 위험할 때예요. 이럴 때가 더 위험할 때예요.
내가 믿음으로 하는지 아니면은 뭐 적당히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그 구조가 되어졌기 때문에 그 구조 가운데 일을 하는 것인지 정말 그거를 한번 우리 삶 속에서 한번 체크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믿음, 내 마음 가운데에 여지가 있고 내 마음 가운데 고민이 있고 내 마음 가운데 다른 무언 것이 있다면은 실은요, 믿지 않기 때문이에요. 다른 것 때문 아니에요. 내 마음에 감사가 없고 내 마음에 기쁨이 없고 정말 내 안에 다른 무언가가 없고 다른 것이 보여진다. 애인이 사랑할 때는 애인밖에 안 보이다가 딴 놈 생기면요, 그때부터요 생각이 복잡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다른 놈 생기면은 다른 것에 자꾸 관심이 가게 되어지고 여지가 생기게 되어지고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에게 자꾸 마음이 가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하다가 망한 거죠. 항상 우리의 위험성은 거기에 있습니다. 딴 놈 생긴 거 아닌가? 정말 내 안에 주님이 주신 이 십자가의 복음, 주님이 전부라고 생각하시고 주님이 이거면 충분하다고 생각하신 그 십자가의 복음 외에 다른 것이 있어야 되는 것인가? 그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여전히 이리저리 기웃거리면서 다른 무언가에 목말라하고 허덕이고 있다면은, 그러면은 그 영혼에게, 그 복음이 전부 되지 않는 그 영혼에게 주님이 주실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이 이거면 충분하다고 다 주신 그 십자가 복음 안에 그 안에 다 있고 그 안에 다 이루어 주시고 아들을 희생시키기까지 완벽한 십자가, 완벽한 진리를 우리에게 다 이루어 주시고 그것을 믿고 누리라고 했는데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다면은 우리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주님, 복음으로 충분합니다. 주님으로 충분합니다. 제 믿음 없음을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주님 앞에 나가야 되는 것이죠. 근데 왜 내가 이렇게 열받아서 이렇게 소리를 지르지? <laughs> 주여, 하여튼간에 저한테 한 얘기예요. 저한테. 예, 저한테. 제가 똑바로 못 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쟤한테 들으라고 이렇게 한 얘기입니다.
많이 됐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십자가면 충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면 충분합니다. 다른 거 필요 없겠습니다. 주님이 이루어 주신 그 완벽한 것 주님 누리게 해주십시오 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다 같이 기도하고, 우리 이 목사님이 기도하고 한번 축복기도 해주시면은 좋겠습니다.
마무리.
예, 마무리 기도하시고 전체 같이 한번 기도하고요.
네.
축복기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이 삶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십시오.
Thank you, God, Lord Jesus.
주님 정말
하나님 사랑하사
하나님 믿음을
Lord, we love you and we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면
예수
praise you, we
충분하겠습니다.
십자가로
worship you, Father God.
정말 아버지 주님으로 믿음이면 충분하겠습니다.
하나님 두 번의 길을 허락하시고
Oh, we come before your
주님 그렇게 살지
하나님
throne in the name of
못하는 아버지 하나님
죄와 허물로 죽었던
Jesus.
이 거짓된 것들을 드러내
우리를 하나님
Thank you for your blood,
주시고 아버지
살리셔서
O Lord Jesus.
하나님 그것을
Thank you for
하나님 아버지 여기 한 분 한 분
충분하지 않은 아버지 약심들을 드러내 주시며
You are our Savior, you are King
주님 이 믿음이
주님으로
of Kings and Lord
결코 하나님
충분한 삶을 아버지
of Lords.
아버지 요동하지 않도록
믿음이면 이 온
We
흔들리지
세상을 이기겠습니다.
worship you, Lord Jesus.
하나님 아버지 굳건한 반석
믿음이면 충분하겠습니다.
We are nothing without you, Lord
되시고
주님이 충분하다고
Jesus.
주님 서게 하시고
하시고
We are nothing without you,
진리
완벽하다고 하신 것
Lord.
붙들고
We are
주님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아버지 다른 것
nothing without you, Lord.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고
Fill us with your
세상에
정말 바라보며
Spirit. Fill us with your anointing.
주님 풍류의 세리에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하나님
정말 아버지 하나님 그 주님이 이루어 주신 그
Oh, Lord Jesus, deliver us
아버지 우리
믿음으로 아버지
from all evil.
사람들 주님
충분하게 살고
하나님 아버지
붙들어
믿고
사랑을
주시옵소서.
나아가는
하나님
Release us from
자로
아버지
하나님
all evil, O Lord.
주님 붙잡아
오직 주님의
허락하셨사오니
주십시오.
영광을 위해서 주님
Oh, may your face
주님 세워 주십시오.
나아갈 수 있도록
shine upon us in the
주님
감사합니다.
name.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 하나님 살리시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로 하나님 주님과 연합된 그 새 생명 가운데 하나님 들어가도록 은혜 내려 주심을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사랑 안에 하나님 부족함 없는 하나님 그 생명 안에 하나님 우리가 거하고 있음을 믿는 믿음 하나님 더욱 굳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하여서 사랑받는 자녀로 부르신 그 하나님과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 더욱 교제하게 하시고 더욱 주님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 이외에 다른 어떤 것이 아닌 오직 주님이면 충분한 그 삶을 허락하셨음에 늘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며 쉬지 않는 기도로 하나님 주님과 동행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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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간절히 구하오니 하나님 우리 각 사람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 시간 주님 앞에 예배드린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님이 하셨습니다.